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소중한 우리 아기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유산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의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섭취는 성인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나쁜 유해균이 많아지게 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아이가 커 나가면서 당뇨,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토피 등의 질환에 걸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반면 좋은 유익균이 많아지게 되면 면역력도 강해지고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이 매우 낮아지게 되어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아이에게 형성된 장내 세균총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장내 세균총 형성이 백 일에서 일 년 정도 사이에 결정된다는 예전 견해와는 달리 첫 십 년간 비율이 점차 변해간다는 것이 최신 지견입니다. 이 아이에게 정착된 숙주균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가능한 한 일찍 유산균제를 먹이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 유익균이 많을수록 그 비율이 늘어날수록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유산균제를 먹이는 게 좋을까요? 우선 좋은 유산균, 좋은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균수입니다. 제품을 만든 시에 오백억을 넣어도 먹기 전에 십억으로 줄어들 수도 있고 백억을 넣는다 해도 먹기 전에 오십억 이상 생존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제품은 유통기한 내 균수를 보장하는 보장균수가 높습니다. 성인 기준 오십억 이상, 아이들 기준 십억 이상은 먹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핵심 균종입니다. 설사, 변비, 아토피 피부염, 낭포성 섬유증, 면역력 증강, 질염, 요도염 등등 광범위한 기능성을 가진 균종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람노서스, 그리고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입니다. 다음으로는 원료사, 어느 원료사를 썼느냐에 따라서 제품의 질이 달라지게 됩니다. 유에이에스 랩스, 크리스천 함센, 그리고 모리나가, 다니스코. 메이커 원료는 비싼 만큼 기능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고른 법을 알아봤지만 아이들은 입맛이 매우 까다롭죠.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맛이 없으면 애들이 먹지 않기 때문에 무용지물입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먹을 유산균 제품은 맛이 좋고 먹이기 좋아야 합니다. 먹기 좋고 효과도 좋은 우리 아이들 유산균 아이허브 추천 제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우푸드의 베리도필루스 츄어블 제품입니다. 원료사는 다니스코를 썼고요. 균종은 약 열 종이고 핵심 균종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십억으로 충분하고요. 어, 가격도 한 알에 백사십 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가볍게 먹이기 좋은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네이처스웨이의 프리마도필루스 키즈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균수가 삼십억, 핵심 균종 두 종 포함한 세 종을 썼고요. 어, 가격은 삼십 정 기준으로 만 원 정도고요. 이 체리 맛이기 때문에 잘 먹는다는 리뷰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레이크 에버뉴의 키즈 데일리 츄어블 제품인데 이 제품은 LGG 유산균 핵심 균종 하나를 오십억이나, 무려 오십억이나 넣었습니다. 동일 스펙의 다른 제품보다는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컬쳐렐 제품인데, 이 변비가 심하고 야채 채소를 잘 먹지 않는 애들, 특히 기존 유산균으로 효과를 잘 못 보신 분이라면 프리바이오틱스, 섬유질이 함유된 제품을 먹여보시는 게 좋겠죠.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합쳐진 제품인데 섬유질이 삼 점 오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스틱포즈 형태로 되어 있는데 꽤나 양이 많기 때문에 주스에 타서 먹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유아를 위한 제품입니다. 어, 영유아 같은 경우에는 액상 형태의 제품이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영아용 프로바이오틱스 drops 제품으로 비타민 D와 함께 들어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이 다섯 방울에 엘지지와 B, 비비십이가 이십오억 들어있으며 비타민 D가 사백 아이유 들어있습니다. 면역력에 중요한 두 가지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영아의 면역 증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비타민 D 과잉이 걱정되신다면 하루 천 아이유까지 열두 방울을 넘지 않게 먹이시면 됩니다. 어, 스펙을 너무 늦게 올렸네요. 가격은 삼만 원인데요. 대략 삼십육 일 분량이고 하루에 팔백 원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기유산균 다섯 가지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좋은 제품 고르는 법, 아이들에게 유산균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